자, 얘도 문제가 좀 길어서 좀 쳐냈는데 볼게. 그림은 A의 지점 디 원부터 디 포의 위치를 나타냈고 표는 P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고 경과된 시간이 사 밀리세컨드일 때 나트륨이온과 칼륨이온의 막투과도를 나타낸 것이다.
사 초 동안.
자극원점 P는 디 원부터 디 포 중에 하나이고 일부터 사는 디 원부터 디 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야. 그리고 <laughs> 동그라미 에이비씨는 요 순서고 디 이 에프도 크기가 요렇대. 자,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. 크기의 강도가 삼 단계잖아.
예.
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. 어차피 막투과도에 관한 값인 거잖아, 이거는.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으니까, 그치? 그럼 제일 큰 놈이 막투과도가 제일 커. 화살표 세 개로 표현하고.
오케이. 오케이.
얘는 두 번째 크니까 화살표 두 개로 표시하고, 얘는 제일 작은 애니까 막, 막투과도가 하나야. 이런 식으로. 마찬가지로 디 이 에프도 얘는 막투과도가 세. 얘는 중간이고요. 얘는 약해요. 이렇게 할 거야. 음. 어차피 상대적인 거니까. 음.
아, 되게 귀엽게 된다.
자, 그러면 B는 화살표 두 개, 그치?
네.
C는 하나, A는 세 개 잡고, C는 하나, D는 세 개, F는 하나, E는 두 개. 이렇게 잡읍시다. 그럼 상대적인 막투과도는 비교가 되잖아. 그치? 그럼 지점 일은 뭐가 일어날까?
지점 일은 오,
칼륨 막투과도가 더 크니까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겠지?
아, 네.
지점 이는 소스 한 마이너스 칠십이겠지 뭐 대충.
네.
지점 삼은
얘는 스, 탈분극.
탈분극이 일어나고 있을 거고, 지점 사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겠지.
재분극인데 약한.
근데 이제 그, 그 투과도는 둘 다 약해진 상태를 여기서 찾, 찾아보는 거야.
아, 진짜 좋다.
<laughs> 그래서 <laughs> 지점 일은 칼륨의 막투과도가 나트륨의 막투과도보다 큰데 그 강도가 세야 되는 거야. 그럼 어디겠어? 요 지점이지.
네.
그지? 여기 지점 일이 요 정도의 막투과도로 보일 거야. 상대적으로 재분극인 하나, 막투과도가 다 떨어진 요쪽이 지점 사 정도가 되겠죠.
네.
그 다음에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어요. 요거겠네. 요게 지점 삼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.
음. 오케이.
그럼 지점 이는 사 밀리세컨드일 때 자극원점 여기를 지점 사로 놓, 이로 놓으면 대충 순서 맞네?
자극원점. 우와.
이게 흥분한 순서인 거지.
네.
그지? 다만 어, 신경의 그림을 보면 그 디 원, 디 투, 디 쓰리는 일 센티미터 간격이고 디 쓰리에서 디 포는 이 센티미터 간격인데 시냅스가 있는 상황인 거야. 자, 그 다음에 전도 속도는 얼마래?
어, 안 알려줘서, 아, 일.
일. <laughs> 왜 그래? 일이야, 일. 언제 측정했다고?
어, 사.
어, 사 밀리세컨드에 다 측정을 한 거야.
그러면 여기에 자극 원점이고요. 그지?
응.
그럼 사 지점은 일 밀리세컨드에 도착한 지점, 그지?
네.
일 지점은 이 밀리세컨드에 도착한 지점, 삼 지점은 삼 밀리세컨드에 도착한 지점인 거지. 자극 원점을 빼고 도착 시간이 일, 이, 삼으로 딱 떨어져야 돼. 그럼 어떻게 하면?
제가 디 쓰리가 자 먼저?
디 쓰리가 뭐? 그렇지. 자극 원점을 디 쓰리를 놓으면 속도가 일이니까 일 밀리세컨드 도착, 이 밀리세컨드 도착, 삼 밀리세컨드.
시냅스 하나 치면 다.
음. 시냅스 때문에 좀 더 걸렸어. 시간 지연이. 거리는 이 센티미터지만 시냅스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리니까 저런 설명이 가능해지죠.
그치.
그럼 이거를 대입을 하게 되면 디 원이 어디요?
디원이 바로바로 네.
지점 일이네. 이 지점은 자극 원점이니까 디 쓰리.
디 쓰리.
그지? 삼 지점은 탈분극하고 있으니까
음.
여기 삼, 삼 밀리세컨드에 도착한 디 포가 되겠죠?
으, 네. 어렵다.
그럼 사 지점이 디 투가 되는 거지.
디 원. 어? 어? 티투 아까 왜 적은 느낌이? 아, 제가 잘못 봤네.
어, 네. 됐어?
네네. 그럼 다 나오는구나.
응. 네.
그렇죠.
그래서 기역 일은 디 투가 아니라 디 원 지점이고요.
네.
니은 기역이 오 밀리세컨드일 때 측정 시간이 오가 됐다는 얘기야. 그럼 디 포에서 칼륨의 막투과도는 D다. 자, 디 포 지점은 삼 밀리세컨드의 자극이 도착을 했지.
네.
삼 밀리세컨드에 도착을 했는데 측정을 언제 한다고?
오 밀리미터. 항상 뒤로 가면.
사, 오. 그러면은 타, 재분극에서 칼륨 막투과도가 제일 셀 때잖아.
이네, 이.
어, 그렇게 되는 거지.
되게 재밌게 내긴 했네.
아, 제일, 제일 센, 센 거니까 E가 아니라 D지, D.
짜증나.
칼륨 막투과도가 최고잖아, 이때.
네.
동그라미 D. 음. 그 다음에 디귿.
아하, 네네네.
기역이 육 밀리세컨드일 때, 이번엔 측정 시간 육으로 바뀐 거야. 디 원에서 세포막을 통한 나트륨의 이동은 일어나지 않는다. 이건 그냥 틀렸지. 펌핑이라도 할 거 아니야. 그죠? 그래서 니은만 맞는데, 응.
세포막을 통한이라고 한 거니까.
문제 재밌지, 그치? 응.
아, 재밌어서 짜증나요.
이게 딱딱딱 읽을 수 있게 다 그어놨어, 문제가.
근데 많이 써서 너무.
됐어요? 응.